Go, go, go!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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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헛, 한 번 더. 헛, 점프. 헛, 높게. 헛, 점프. 가자, 훗. 가자, 한 번 더. 헛, 헛, 한 번 더. 가자, 높게. 가자, 가자. 헛, 우와. 가자. 넘어지지 않게. 조심하지 않으면 다칠지도 몰라. 헛, 높게. 가자, 높게. 헛, 점프. 가자. 헛, 훗, 헛, 훗, 헛, 헛, 샷. 가자, 훗. 가자, 한 번 더. 신속하게. 으악. 뭐, 가자. 오, 먼저 갈게. 가자. 헛, 가자. 그림자들아, 나에게로 와. 헛, 높게. 가자, 점프. 헛, 한 번 더. 가자, 한 번 더. 헛, 샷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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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 헛, 헛, 우악! 어,
타임 아웃!
더 잘할 수 있었는데.